안녕하십니까, 여러분. Why do you want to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맨 앞에 있는 why 하면 의문사로 왜, 그리고 do you 너는 want to 뭐뭐 하기를 원하다. 그래서 why do you want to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왜 뭐뭐 하고 싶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why do you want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발음에서 want to를 연음에 의해서 want to 또는 wanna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포인트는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고 싶은 이유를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러면 오늘 배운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또 해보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문장으로 이걸 왜 하고 싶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y do you want to? 왜 뭐뭐 하고 싶어? 라는 기본 패턴에 이것을 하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o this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why do you want to 다음에 do 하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왜 하고 싶은지 그 이유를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hy do you want to do this? 이걸 왜 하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거긴 왜 가고 싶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y do you want to? 왜 뭐뭐 하고 싶어? 그리고 뒤에는 그곳에 가다, 거기에 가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go ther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why do you want to 다음에 go, 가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there 하면 거기, 그곳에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상대방이 어떠한 장소에 가고 싶은 이유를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hy do you want to go there? 거긴 왜 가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걸 왜 알고 싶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y do you want to? 왜 뭐뭐 하고 싶어? 라는 기본 패턴에 그것을 알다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know that 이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y do you want to 다음에 know 하면 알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that 하면 그것을, 즉 상대방이 어떤 것에 대하여 알고 싶은 이유를 물어보고 있고요. 전체적 의미는 Why do you want to know that? 그걸 왜 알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옷을 왜 사고 싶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y do you want to? 왜 뭐뭐 하고 싶어? 라는 기본 패턴에 그 옷을 사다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uy the dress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Why do you want to 다음에 buy 하면 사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리고 the dress 하면 그 옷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상대방이 어떠한 옷을 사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hy do you want to buy the dress? 그 옷을 왜 사고 싶어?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영어를 왜 배우고 싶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y do you want to? 왜 뭐뭐 하고 싶어? 라는 기본 패턴에 영어를 배우다 라는 표현은 영어로 learn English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Why do you want to 다음에 learn, 배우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영어를 배우고 싶어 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hy do you want to learn English? 영어를 왜 배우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턴은 Do you remember 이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remember 하면 기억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do you remember 이라는 패턴은 의미가 뭐뭐 기억나 라는 뜻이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do you remember 다음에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어떠한 일이나 행동에 대하여 기억이 나는지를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번 패턴으로 또 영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장으로 그때가 기억나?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remember 뭐뭐 기억해 라는 기본 패턴에 그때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at time 이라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that time 하면 그 시절 또는 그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어떠한 때가 기억이 나는지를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Do you remember that time? 그때가 기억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사람 기억나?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remember 뭐뭐 기억해 라는 기본 패턴에 그 사람이라는 명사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im 또는 the perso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어떠한 사람이 기억이 나는지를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Do you remember him? 그 사람 기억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게 모두 기억나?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remember? 뭐뭐 기억해? 라는 기본 패턴의 모든 것, 그것 모두 라는 표현을 영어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ll that 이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즉 어떠한 것에 대하여 모두 전부 기억이 나는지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Do you remember all that? 그게 모두 기억나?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장소 기억나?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remember? 뭐뭐 기억해? 라는 기본 패턴에 그 장소 라는 명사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place 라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place 하면 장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어떠한 장소에 대하여 기억이 나는지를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Do you remember the place? 그 장소 기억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 이름 기억나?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Do you remember? 뭐뭐 기억해? 뭐뭐 기억나? 라는 기본 패턴에 그 이름이라는 명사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 name, 그 이름이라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어떠한 이름에 대하여 기억이 나는지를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Do you remember the name? 그 이름 기억나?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배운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이걸 왜 하고 싶어? Why do you want to do this? Why do you want to do this? Why do you want to do this? 거긴 왜 가고 싶어? Why do you want to go there? Why do you want to go there? Why do you want to go there? 그걸 왜 알고 싶어? Why do you want to know that? Why do you want to know that? Why do you want to know that? 그 옷을 왜 사고 싶어? Why do you want to buy the dress? Why do you want to buy the dress? Why do you want to buy the dress? 영어를 왜 배우고 싶어? Why do you want to learn English? Why do you want to learn English? Why do you want to learn English?
그때가 기억나? Do you remember that time? Do you remember that time? Do you remember that time? 그 사람 기억나? Do you remember him? Do you remember him? Do you remember him? 그게 모두 기억나? Do you remember all that? Do you remember all that? Do you remember all that? 그 장소 기억나? Do you remember the place? Do you remember the place? Do you remember the place? 그 이름 기억나? Do you remember the name? Do you remember the name? Do you remember the nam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